자, 여러분들 업데이트가 됐어요. 업데이트돼서 지금 팩깡을 처음 해보는데 팩깡들이 뭐 기타 등등 신규 상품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9600팩 이것도 괜찮아? 500억 이상짜리 나오는 거야? 9600 오늘 해보니까 맛있었어요. 아, 그래요? 원상이 700배, 800배 정도 먹는다고? 아, 그래? 이거? 이거 좋은 거니까 한번 먹어보자. 한번 가보자. 일단 96,000원 태워보겠습니다. 문이 열리고 음악이 흐르면 네덜란드 센터백이요? RB. 프림퐁. 오케이, 프림퐁 일단 하나 남았고. 자, 이러면 2352억에다가, 자, 이러면 6,000, 야, 600배요? 야, 그럼 혹시 이것도 한번 까볼까? 이것도 한번 가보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30개 주는 거잖아. 이거 한번 가보자. 가보자. 라그요? 어머, 디아오네. 오케이, 얼만데? 이야, 팀케일! 야, 오진 뭐예요? 이거 뭡니까? 1300억 개꿀딱이 대스내고요. 자, 더 해볼까요? 1조 2천억 정도 먹은 거니까 18,000 FV였어. 그러면 야, 700배 정도 나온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야, 괜찮다. 아직 700배 FV 좀 남은 거잖아. 이거 하나 스근하게 456. 오케이. 야, 괜찮다. 야, 드디어 팩강이 좀 괜찮은 게 나왔어요. 오케이, 첫 번째 계정 이렇게 사요나라 끝내보고. 잠시만. 자, 열려버리고 라기가요. 스페인 RB CM. 오케이, 모를라네스 하나 떴구요. 뭐 이렇게, 야, 잠깐만, 이거는 선수가 좀 많이 나오긴 했는데 816억 6천억이거든 거의. 야, 이거 여러분들 개꿀이다. 잔박이가 나오긴 하지만 이거 800배가 넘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야, 그럼 이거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야, 800배면은 거의 그거잖아 지금. 우리 빠친코 나오는 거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아, 고점이 안 나오긴 하는데. 은도예. 야, 피를로에다가 뭐 좀 나오긴 했어. 일단 이것도 더해보면 오케이. 야, 이러면 1조 2천억이야. 지금까지 1조 2천억 정도 먹었고, 두 개씩 한 번만 다시 가볼까? 라그 나왔습니다. 브라질이요. 브라질 CM, 첼시.
첼시. 아, 산토스 사진. 야, 비싸잖아. 아, 싸네. 540억에 656억. 잠깐만, 소카 이런 것도 한번 놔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라비 갑니다. 스페인이에요. 레프트백. 카프데빌라요? 어우, 카프데빌라 1카요. 770억. 조금만 더 고점이 나왔으면 좋겠어. 챔베야? 브라질. 알리송이요? 오케이, 알리송 오진 나와라. 알리송 0카. 아하, 요거는 456억에다가 556억까지 좀 먹어보고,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라그 다시 나왔습니다. 네덜란드 RM이요. 프림퐁. 오케이, 이것도 그냥 딱 700억 언저리다. 3개씩 한번 가볼까? 야, 어떻게 이렇게 나와. 1392억. 2개 남았네. 오케이, 가보면 라그예요. 다시 한번 스페인 RB요. 산체스에다가, 야, 500억 이상 나온다며. 왜 싸졌는데 하루만에. 이러면 우리 개주님 1조 9232억 정도 먹었거든요. 아까 3만 FV 있었잖아. 그냥 2조라고 우리가 감안을 했을 때 600배 정도 먹었다. 야, 근데 그래도 배율 많이 올라갔다. 야, 이거 300배 400배였어요, 팩강하면. 자, 그 다음 계정 들어갔고 24,000 FV입니다. 네, 요거 가지고 오늘 고점 한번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만 일단 요거 먼저 7200짜리 쓱 가주면, 자, 가주면 여기서 피치비스트 CM 나폴리? 필링. 오케이, 필링 하나 나왔고요. 자, 야, 이것도 괜찮잖아요. 봐봐. 야, 이 선수가 많이 나오면 더 좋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야, 이것도 5천억이야. 야, 600배가 넘어. 700배 가까이 지금 계속 저것도 또 먹은 거고요. 괜찮다, 이거. 확인을 해줘서 그런지 더 괜찮은 듯? 자, 또 얼토치 그냥 하나 나와라. 스트라이커! GK요. 프랑스 GK 누가 있어? 아, 망당다. 오케이, 망당다님 나왔고요. 조타에다가 카위트 3카에다가 요거는 조금 히피테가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511. 좋아요. 지금까지 1조 1660억 정도 먹었고 8000 FV 남았는데 이걸로 이거 한번 가보자. 이거 3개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예? 구대기요. 두 개 한번 가볼게요. 5스타입니다. 포르투갈 스트라이커 설마? 조타요. 조타네요. 조타 또 나왔네. 조타 0카 나왔고요. 조타님 많이 나오시네. 480, 738, 2000 정도가 남았는데 이거를 한번 가볼까?
6개 한번 쓱 까보면 밥 아직 안 먹었어. 프랑스 센터백. 아씨. 자, 여러분 누구야? 르젠 나왔습니다. 자, 이야, 시어러까지 나와줬고 234억에다가 253. 오케이. 야, 이것도 1조 6천억. 1조 6천억 먹은 거야. 어? 5스타야 설마? 독일요? 와, 아, 89억? 아, 졸라게 싸네. 오케이. 자, 일단 이렇게 먹어버리면서 요거까지도 마무리 한번 지어보고. 자, 이러면 내 본계정 마지막으로 한번 좀 들어가 볼까? 이거 한번 가보자. 야, 여기서 고점 한 번만 나와보자. 나도. 카카! 발롱이요. 요케레스인가요 설마? 아, 요케 아니네. 누구야 너? 브롤린 133짜리 브롤린 나왔는데, 아니 야, 좀 야, 그 부금 좀 깔아줘. 너무 맛 없잖아. 804억에다가 그냥 4,700억 정도 먹었어. 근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 4,700억 먹은 거야. 나쁘지 않다니까? 생각보다. 아이콘입니다. 어? 잉글? 퍼디란드. 야, 2,000억에다가 콤파니에다가, 야, 뭐야? 야, 퍼디란드 콤파니 뭐야? 아, 이거 가보는 게 맞나? 두 개? 안궁 오, 아, 오, 예? 야, 89억은 선 넘잖아. 야, 1조 3천억 먹었어요. 야, 잠시만. 야, 89억은 좀 선 넘잖아. 120억 이상이라며. 9월 13일 기준가니까 6일 만에 지금 이렇게 개떡락한 거예요? 하여튼 본계정 여러분들 이렇게 마무리 짓고, 계정당 1회씩 살 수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살 수 있을 때 한 번씩 이렇게 사주는 게 나쁘지 않겠다 라는, 그렇게 좀 잘 먹었죠 여러분들. 자, 마지막 추가로 지금 18,000 FV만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컨텐츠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만약에 깐다 치자. 6, 38, 15개 정도 깔 수 있는 거거든. 3개씩 한번 가볼까요? 쓱 까보면, 자, 얼토츠 제발 하나만. 야, 브라질 LW LW야? 호드리고도 아니었어. 안토니 나왔습니다. 690억짜리. 이러면은 나 이게 그 TP 하나에서 960억 나온 건 줄 알았는데 3개일 까구나. 마세이.
피치 궁금하지가 않는데 이탈리아 센터백입니다. RB요? 아니네요. 네, 이래버리면은 좋아요. 지금까지 2900억 3개 한번 가보면 설기현, 얼토츠, 알제리, RW. 얼토츠다. 저기 아, 아니네? 마레즈 오진이요? 야! 야, 4230억짜리가 나왔습니다. 자, 3개씩 가는 게 답이었나? 다시 한번 스페인, TMK, 아, 다비드 라야, 이진. 오케이, 800억 정도 나왔고. 계속 가! 지놀라나 떠라. 아르헨티나 스트라이커. 오케이. 자, 이래버리면 747에다가 456에다가 오케이, 1조 돌파에다가 두 개 한번 쭉 까보면 아이콘이요? 네덜란드 히어로 스탐. 오케이, 스탐. 자, 이러면 300이 남으니까 300짜리 하나만 쓱 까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뚫려 벨링엄 나와라. 스트라이커. 뭐야? 오케이, 이러면은 알바로까지 먹어보고. 야, 1조 2400억이에요. 졸라게 잘 먹었죠. 지금 18,000 FV 가지고요. 700배 먹은 거잖아. 야, 근데 팩깡 성능 괜찮다. 하여튼간에 정말 수고 많으셨고, 여러분들도 팩깡 전부 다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수고 많으셨습니다.